자, 여기가 풍덩이다. 순대국밥 존내 맛이. 통으로 나와서 잘라야 된다고. 양파 절임에 이게 킥이거든. 잘하노 따까리들. 아, 이게 찐이거든. 자, 한 점 집어서 양파 절임에 이렇게 얹어가지고.
진짜 처먹는다.
인정?
이거 뭐 올리라고?
아니, 말은 안 해도 된다.
<laughs>
<laughs> 그만 먹어봐. 그만 먹어봐. 그만 먹어봐.
존나 강요하네.
그만.
맛있다.
아, 공깃밥 뚜껑 싹 열어가지고 순대를 일단 빼. 이 천장 데이고 그리고 순대 맛 <laughs> 제대로 못 느낀다고 나온다고.
2인조. 2인조. 아니 이거는 승균이가 마스터니까 들어라.
나 여기다가 새우젓이랑 기호에 맞게 딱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다가 양파 절임. 이게 킥이거든 진짜. 치킨 순대를 딱 이렇게 소금에 풍덩?
풍덩?
<laughs> 공깃밥 풍덩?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밥에다가 아 시끄럽다.
미국에서 온 친구, 교포 친구도 인정했다고 해라. <laughs> 미국에서 온 교포 친구도 먹고 물개박 쳤다고 해라.
요.
리액션 맛집이고.
월.
아, 좀.
그건 냉동차고.